다시 요한복음 6장 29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일, 이것은 소유격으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표현이 하나님께서 친히 하시는 일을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그런 표현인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따라서 소유격으로 저렇게 일을 한다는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들을 찾아보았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이 말씀에서는 주의 일이 소유격으로 되어 있지만 그 일을 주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하는 것으로 되어 있죠. 고린도전서 9장 내가 자유자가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위 말씀에서도 나의 일이 소유격으로 표현된 경우인데 이때는 바울 자신의 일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경우에는 요한복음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저희는 하나님의 일들 복수로 되어 있죠. 하나님의 일들을 하기를 원했지만 주님은 하나님께서 친히 하시는 일, 단수로 주님께서 말씀하셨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원문을 보면 그것은 곧 사람들로 하여금 주님을 믿도록 하시는 그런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일하셔서 사람들이 주님을 믿기를 원하신다는 뜻입니다. 특히 히나라고 하는 이 단어는 so that이라는 그런 표현으로서 보통 그것은 가정법 동사와 같이 합쳐져서 어떤 목적을 가지는 것을 뜻합니다. 여기서는 믿는다가 가정법 현재형으로 쓰여서 지속적으로 믿게 하기 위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원문을 해석하면 다음과 같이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6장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지속적으로 믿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